드디어 기다리던 선재업고 튀어의 아홉 번째 에피소드가 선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선공개에서는 대학생 시절로 돌아간 솔의 모습이 펼쳐졌는데요. 하필이면 솔이 깨어난 곳이 위험천만한 동상 꼭대기였습니다. 당황한 솔은 그만 중심을 잃고 바닥으로 추락해버리는데요. 마지막 기회를 어이없이 날려버리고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 순간 어디선가 나타난 선재. 솔이 위험할 땐 언제나 선재가 곁에 있어주는 게 국룰이죠. 앞으로 대학 시절로 돌아간 솔과 선재의 이야기가 정말 기대되는데요. 알고 보니 두 사람의 인연은 대학생 시절 때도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다만 과거에서는 솔이 선재를 불편해했기 때문에 같은 대학을 다니는 상황에서도 선재가 솔에게 다가가지 못한 것 같네요. 알고 보니 선재가 뒤에서 솔을 지켜본 세월이 생각한 것보다 더 길었던 것 같습니다. 선재를 좋아하는 미래의 솔이 돌아와 정말 다행인데요. 이번에도 미래에서처럼 두 사람 사이의 꿀이 뚝뚝 떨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언제나처럼 문제는 살인마 김영수의 존재였죠. 게다가 어딘지 모르게 수상해 보이는 김태성까지. 과연 솔은 마지막 기회를 통해 선재의 목숨을 구할 수 있을지 너무나 궁금해집니다. 여기서 타임슬립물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영화 나비효과가 머릿속에 떠오르는데요. 여기서도 주인공이 운명을 바꾸기 위해 여러 번 과거로 돌아가면서 미래를 바꾸지만 계속해서 운명은 꼬여버리고 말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아예 모르는 사람으로 사는 게 낫다는 생각에 모르는 인연으로 남남처럼 살아가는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모르는 사람이 된 두 사람은 수많은 인파들 속에서 서로가 운명임을 본능적으로 느끼고 뒤돌아보면서 여운을 한가득 남기는 엔딩을 맞게 되는데요. 이 영화에서는 주인공이 인연의 시작이 되었던 어린 시절을 삭제시켜버리면서 문제 해결을 해버리는데요. 선재업고 튀어에서는 모든 불행의 시작이 살인마 김영수였습니다. 좀 더 엄밀히 따지자면 정류장을 지나치고 꿀잠에 빠졌던 솔을 선재가 깨우지 않아서였죠. 애초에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시점은 바로 그날 버스 안에서였습니다. 선재가 좀 더 용기를 내었더라면, 솔이 버스 안에서 졸지 않았더라면 살인마 김영수와 만나는 일은 없었을 테죠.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앞서 말했던 영화에서처럼 솔은 아무리 해도 발버둥쳐도 운명을 바꾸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마지막 기회까지 놓치게 되면서 김영수에게 살해당하고 맙니다. 그런데 이때 솔이 떨어뜨린 시계의 주인이 선재가 되면서 이번에는 선재가 시간여행의 기회를 얻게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선재는 자신을 평생토록 후회 속에 살게 만들었던 그날 버스 안으로 타임슬립하는 게 아닐까요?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